자, 봅시다. 첫째 항이 자연수고요. 나머지 항들이 자연수다 이런 보장은 없는 거예요. 수열이 이렇게 생겨 먹었을 때 A1의 합을 구하래요. 자, 이렇게 생겨 먹었대. 그래 그래. 이 이상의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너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k의 최소값은 4라고 합니다. 자, 이 이상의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너를 만족해야 된대요. 자, 그럼 누가 됐든 간에 이 주기가 4가 되어야 한다는 거겠죠? 근데 주목할 점이 이 이상의 모든 자연수 n이에요. 그러니까 A2랑 A6이랑 같고 A3이랑 A7이랑 같고 요런 식으로 쭉 가야 되는데 A1이랑 A5 같은 경우에는 요 용의 선상에서 제외가 된 거예요. 그리고 요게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성립해야 된대. 그럼 먼저 이 4만큼 차이가 났을 때 항의 번호가 4만큼 차이가 났을 때 똑같아질 수 있는 조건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. 자, AN이 있어. 얘가 양수라고 해보자. 아니다. 사실 지금 AN이, 아니, 요 수열이 되게 간단하잖아요. 양수일 때는 3씩 계속 빼주고요. 음수가 되면은 절대값을 씌워주는 식이야. 그러면은 요 조건을 만족시키는 값들을 내가 그냥 직접 한번 찾아볼게. 자, 자연수에서 시작해서 요런 조건을 반복하면은 결국에 AN의 모든 항은 정수가 되겠다라는 건 우리 인지해 볼 수가 있겠죠? 자, 한번 그냥 해보자. 자, 1이야. 그럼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2. 그 다음에는 절대값 씌워서 음수니까 2 되고요. 또 마이너스 3만큼 시키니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하겠죠? 그럼 요런 식으로 되면 어때요? 예를 들어 뭐 얘가 AN이면은 너가 n번째 항이면은 너 n 플러스 1, n 플러스 2, n 플러스 3, n 플러스 4번째 항이니까 이렇게 되면은 너랑 너랑 계속해서 반복되는 그림으로 나올 수 있겠죠. 이후에도 이렇게 쭉 나열하면은 계속 너가 사이클로 돌겠죠? 어떤 1을 시작을 할 때도 가능하네. 자, 그 다음 2는요. 2 마이너스 1. 아, 여러분 봐봐요. 그러니까 결국에 지금 보면은 너를 갖다가 쭉 나열해보자. 그럼 요런 식으로 계속해서 되겠죠. 그죠? 그러니까 결국에 지금 해보니까 반복될 수 있는 사이클은 너가 일단은 하나가 있고요.
그러니까 2부터 시작한다고 해도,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기서부터 시작한 것들을 여기다 쓰는 느낌밖에 안 들 거야. 그래서 2부터 시작하는 것도 우리가 굳이 생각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, 한번 3부터 시작도 해볼게요. 3. 자, 3일 때는 3, 0, 0, 0, 0 이런 식으로 쭉 가니까 너부터는 쭉 어떤 똑같은 숫자만 나열이 되겠죠? 자, 4부터 시작한다고 하면은 4, 그 다음 3만큼 빼면은 1. 그리고 또 여기서부터는 얘랑 똑같은 흐름이 반복이 되겠죠. 그죠? 자, 그 다음 5부터 시작하면은 5 다음에 2 되고요. 요 2부터 시작해서는 또 요 덩어리가 그대로 오른쪽에 쭉 이어 붙을 거예요. 아, 그러면 한번 생각해보자. 만약에 이제 6부터 시작한다고 했을 때는 6, 3, 0 쭈르르 이렇게 될 거고, 7부터 시작하면은 7, 4, 1 쭈르 되겠죠. 그죠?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0으로 쭉 가거나 혹은 요렇게 좀 줄어들고 줄어들고 줄어들다가, 그러니까 2나 1이나 2가 한 번이라도 걸리면은 그때부터는 요 사이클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는 식으로 수열이 진행되는 거예요. 그죠? 근데 지금 요걸 보니까 2 이상부터는 요 규칙성을 만족해야 된대. 그럼 요런 경우는 될까요? 안 될까요? 요런 경우는요. 얘가 A1이야, 얘가 A2야, 얘가 A3야. 그러면 A3부터가 주기성이 있으니까 요런 경우는 안 되겠죠. 이런 경우는 너 A1, A2, 여기서부터 규칙성이 있으니까 이때도 안 되겠죠? A2랑 A6이 애초에 같을 수가 없겠지? 너는요? 너가 A1이라고 치면은 A2부터 규칙성이 있으니까 가능하고요. 너 가능, 너 가능, 그리고 너도 가능하고요. 2로 시작하는 경우, 2부터 시작하는 경우도 당연히 가능하겠고요. 1부터 시작하는 경우도 가능하겠죠? 그러면은 가능한 A1의 값이 1, 2, 3, 4, 5가 있으니까 정답이 15다라고 할 수도 있는데 조심해야 돼요. 뭘 조심해야 되냐? 사실 요 경우는 안 됩니다. 왜 안 될까요? 여러분들 한번 맞춰보세요. 왜 안 될까요? 자, 이 주기가 4가 돼야 된대요. 근데 자, 3, 0, 0, 0, 0, 0, 0, 0 하면은 결국에 주기가 뭐야? 그냥 주기랄 것도 없고 그냥 주기가 1이지? 다 똑같은 거지? 그래서 첫째 항이 3 되는 경우는 안 되고 1, 2, 4, 5만 되어서 너네 넷을 갖다가 더해주시면은 12가 바로 정답이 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할게요. 어떤 주기성을 갖다가 활용하는 문제였어요.